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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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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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우리 예배 드리기 전에 먼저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예쁜 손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선생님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배하는 자리로 인도하심을 감사해요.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마음이 우리 친구들 마음에 가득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더욱 자라게 도와주세요. 이 시간 성령님 함께 하셔서 예배 드릴 때 딴 생각하지 않도록 생각을 지켜주시고 사단이 우리 마음을 빼앗지 않도록 지켜주세요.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주님은 나의 기쁨이 됩니다. 세상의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사랑 주셨네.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나의 생명이 되셨네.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주님은 나의 기쁨이 됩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주님은 나의 기쁨이 됩니다. 세상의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사랑 주셨네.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나의 생명이 되셨네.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주님은 나의 기쁨이 됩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주님은 나의 기쁨이 됩니다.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날 구원하신 예수님, 그 크신 은혜 너무 감사해. 사랑하며 순종하며 살아가리라. 사랑하며 순종하며 살아가리라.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날 구원하신 예수님, 그 크신 은혜 너무 감사해. 사랑하며 순종하며 살아가리라. 사랑하며 순종하며 살아가리라. 예수님이 빵과 포도주를 나누어 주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오늘 하나님 말씀을 들을 거예요. 말씀 듣기 전에 선생님이 성경 말씀 읽을게요. 고린도전서 11장 24절에서 26절 말씀이에요. 축사하시고 떼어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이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9월 외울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45절 말씀이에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여기 수민이의 수첩이 있어요. 우리 한번 열어볼까요? 이 안에 무엇이 적혀 있나요? 아빠와 엄마의 생일이 표시되어 있고 또 가족의 전화번호가 적혀 있어요. 수민이는 왜 이것들을 적어두었을까요? 맞아요. 중요한 것들이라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예요. 이렇게 우리는 중요한 것들을 기억하려고 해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선생님과 함께 알아봐요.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뒤 며칠이 지나 이스라엘의 큰 명절인 유월절이 되었어요. 유월절은 오래전에 하나님이 애굽에서 종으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것을 기억하고 감사드리는 날이에요. 그래서 이날이 되면 이스라엘 백성은 함께 식사하며 자신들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렸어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식사를 하셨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하셔야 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먼저 빵을 들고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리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빵을 떼어 나눠주며 말씀하셨어요. 이 빵은 너희를 위해 아낌없이 주는 나의 몸이란다. 이것을 먹을 때마다 나를 기억하여라. 친구들, 예수님은 빵이 무엇이라고 하셨나요? 맞아요. 예수님의 몸이라고 하셨어요. 이 말씀은 예수님이 사람들을 위해 채찍에 몸을 맞아 고통받으실 것이라는 뜻이었어요. 이번에는 예수님이 포도주 잔을 들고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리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포도주를 나누어 주며 말씀하셨어요. 이 포도주는 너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 흘린 나의 피란다. 이것을 마실 때마다 나를 기억하여라. 예수님은 포도주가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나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의 피라고 하셨어요. 이 말씀은 예수님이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실 거라는 뜻이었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제자들이 잊어버리지 않기 원하셨어요. 그래서 빵과 포도주를 나눠주시면서 이것을 먹을 때마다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기억하라고 부탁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그분이 말씀하신 대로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셨어요. 그분의 몸을 아낌없이 주신 거예요. 아무 죄가 없으신 예수님은 왜 십자가에서 죽으셨나요?
바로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예요. 우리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꼭 기억해야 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빵과 포도주를 나누어주며 앞으로 그분이 받으실 고난에 대해 이야기하셨어요. 예수님이 고난받으신 이유는 바로 선생님과 여러분을 위해서예요. 우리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꼭 기억해야 해요. 자, 선생님을 따라 외쳐볼까요? 나를 위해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기억해요. 나를 위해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기억해요. 예수님은 채찍에 몸을 맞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어요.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한다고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웠어요. 그런데 우리는 왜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기억해야 할까요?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아주 많이 사랑하셔서 죄인인 우리 대신 벌을 받으셨어요. 그러니 우리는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기억해야 해요. 여러분은 우리를 위해 예수님이 고난받으신 것을 믿나요? 그렇다면 여기 빈칸에 자신의 이름을 적어보세요. 그리고 이름을 넣어서 선생님을 따라 말해보세요. 예수님은 나를 위해 고난받으셨어요. 예수님은 나를 위해 고난받으셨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언제 기억해야 할까요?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기억해야 해요. 특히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여 예배드릴 때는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더욱 기억해야 해요. 우리는 왜 예배드릴 때 더욱 예수님을 기억해야 할까요?
바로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죄인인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예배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에요. 그러니 우리는 예배 드릴 때마다 예수님을 기억해야 해요. 더 나아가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에 감사하며 기뻐해야 해요. 우리가 예배 드릴 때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잘 기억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선생님과 함께 알아보아요. 자, 선생님에 따라 그림을 한번 펼쳐보세요. 이 어린이들은 무엇을 하고 있나요? 맞아요. 찬양과 율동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찬양할 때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잘 기억할 수 있을까요? 맞아요. 예수님이 받으신 고난에 대한 찬양을 부르거나 고난 받으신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찬양할 때 우리는 고난 받으신 예수님을 잘 기억할 수 있어요. 자, 선생님에 따라 생각풍선 스티커를 한 개 이곳에 붙여 예수님을 기억하며 찬양하는 모습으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또 무엇을 하고 있나요? 기도하고 있네요. 우리가 어떻게 기도할 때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잘 기억할 수 있을까요? 맞아요. 고난받으신 예수님께 감사하다고 고백하고 또 고난을 받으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기도하면 예수님을 잘 기억할 수 있어요. 자, 선생님에 따라 또 생각풍선 스티커를 한 개를 여기 위에 붙여 예수님을 기억하며 기도하는 모습으로 한번 바꾸어 보세요. 또 마지막으로 여기 있는 아이들은 무엇을 하고 있나요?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말씀을 들을 때 고난 받으신 예수님을 잘 기억할 수 있을까요? 맞아요. 선생님의 말씀을 잘 귀 기울며 듣고 또 다른 생각을 하지 않고 고난 받으신 예수님만 생각하며 말씀을 들으며 예수님을 잘 기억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선생님에 따라 생각풍선 스티커를 여기 한 개 붙여 예수님을 기억하며 말씀 듣는 모습으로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우리는 찬양하고 기도하고 또 말씀을 들을 때 우리를 위해 고난 받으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해요. 여러분은 예배 드릴 때마다 고난 받으신 예수님을 잘 기억하겠다고 약속할 수 있나요? 그렇다면 선생님에 따라 큰 소리로 한번 다짐해 보세요. 나를 위해 고난 받으신 예수님을 기억해요. 나를 위해 고난 받으신 예수님을 기억해요. 우리가 고난 받으신 예수님을 반드시 기억해야 할 때가 또 있어요. 바로 죄 지을 때예요. 우리는 죄 지을 때마다 죄인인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예수님을 기억해야 해요. 그리고 이러한 내 모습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셨구나 하고 안타까워하며 예수님께 죄를 고백하고 다시 죄 짓지 않도록 힘써야 해요. 오늘 우리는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기억하겠다고 다짐했어요. 다짐한 대로 살겠다고 약속하는 어린이는 여기 이곳을 예쁘게 색칠해 주세요. 자, 멋진 가랜드가 만들어졌어요. 이 가랜드를 볼 때마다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꼭 기억하세요. 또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드리는 선생님과 여러분이 되어요. 자, 예쁜 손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고난을 우리를 대속하기 위함임을 한번 다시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예수님은 채찍에 몸을 맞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어요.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날마다 기억하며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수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예배 주기도문으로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